고양이가 가끔 보여주는 어떤 행동들, 사실 대부분의 집사들은 그 의미를 끝까지 알지 못한다. 더 놀라운 건 그 행동들이 아무에게나 나타나지 않는다는 점이다. 많은 사람들이 평생 고양이와 함께 살아도 눈치채지 못한 채 지나친다. 그리고 바로 그 이유 때문에 고양이와의 관계는 늘 알 듯 말 듯한 상태로 남는다. 여기서 하나만 생각해보자. 왜 어떤 고양이는 특정 사람에게만 유난히 다르게 행동할까? 밥을 주는 사람도 아닌데 그 사람 곁을 맴돌고 앞을 막고 시선을 보내는 이유는 뭘까? 이 질문의 답을 끝까지 듣기 전까지는 아마 지금까지의 해석이 전부 틀렸을 가능성이 크다. 지금부터 알려줄 여부까지는 고양이들이 정말로 사랑하는 집세게만 보여주는 행동들이다. 만약 이 중 몇 가지가 이미 떠오른다면 당신은 선택받은 사람일지도 모른다. 이런 깊은 이야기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지금 바로 구독하고 알림을 켜두자. 고양이의 진짜 마음을 이해하는 순간 관계는 완전히 달라진다. 항상 곁에 있으려는 행동. 고양이가 집 안에서 보호자를 따라다닌다면 그건 필요해서가 아니라 선택해서다. 수의사로서 자주 듣는 말이 있다. 밥 달라는 것도 아닌데 계속 따라와요. 바로 그 지점이 중요하다. 고양이는 원래 혼자 있는 걸 잘 견디는 동물이라 굳이 움직일 이유가 없으면 움직이지 않는다. 그럼에도 곁을 선택한다는 건 보호자의 존재 자체가 안정감이라는 뜻이다. 조금 더 깊이 보면 이 행동에는 감정의 방향성이 담겨 있다. 고양이는 소리보다 분위기, 말보다 에너지를 읽는다. 하루 일과를 마치고 집에 돌아왔을 때 말없이 옆에 앉아 있는 고양이를 본 적 있을 것이다. 그 순간 고양이는 지금 이 공간이 편해 라고 말하고 있는 셈이다. 억지로 안기지 않아도 존재만으로 연결되는 관계다. 실제로 집안에서 고양이가 따라오는 동선을 관찰해보면 흥미로운 패턴이 보인다. 화장실 앞에서 멈추거나 부엌 입구에서 기다리거나 소파 근처에서 자리 잡는 경우가 많다. 이럴 땐 굳이 말을 걸 필요도 없다. 조용히 눈을 마주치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거나 부드러운 목소리로 이름만 불러줘도 충분하다. 그 반응 하나하나가 신뢰를 더 단단하게 만든다. 이 행동을 더 건강한 유대감으로 이어가고 싶다면 작은 루틴을 만들어 보는 것도 좋다. 예를 들어 저녁에 차 한 잔 마시는 시간에 고양이 전용 담요를 옆에 두는 식이다. 특별할 것 없어 보이지만 고양이에겐 예측 가능한 안정이 된다. 이렇게 쌓인 신뢰는 다음 행동에서 훨씬 더 분명하게 드러나기 시작한다. 일부러 길을 막는 행동. 고양이가 앞을 가로막을 때 보호자들은 흔히 이렇게 말한다. 왜 이렇게 방해를 해요? 하지만 수의사의 시선으로 보면 그 장면은 전혀 다르게 읽힌다. 고양이는 의미 없는 행동을 거의 하지 않는다. 특히 보호자의 동선을 정확히 예측해서 앞에 선다면 그건 우연이 아니라 계산된 선택이다.
이 행동의 핵심은 통제라기보다 연결이다. 고양이는 보호자의 하루 패턴을 유심히 관찰한다. 언제 일어나고 어디로 가며 어떤 순간에 가장 바쁜지까지 파악한다. 그리고 바로 그 타이밍에 앞을 막는다. 이유는 단순하다. 지금은 나를 봐야 할 시간이라고 말하고 싶은 것이다. 이럴 때 무심코 발로 피하거나 급하게 지나치면 고양이는 한 박자 늦게 실망을 배운다. 대신 잠깐 멈춰서 눈을 맞추고 짧게 말을 건네보자. 왜? 같은 한마디면 충분하다. 시간이 없다면 손등을 내밀어 냄새를 맡게 하는 것도 좋다. 5초면 된다. 그 5초가 관계의 밀도를 바꾼다. 재미있는 건 이 행동이 집에 온 손님에게는 거의 나타나지 않는다는 점이다. 오직 보호자에게만 한다. 그만큼 대상이 분명하다는 뜻이다. 이렇게 시작된 작은 차단은 다음 단계에서 훨씬 더 명확한 신뢰 행동으로 이어지게 된다. 그 신호는 보통 공간을 대하는 방식에서 나타난다. 주변 환경을 표시하는 행동. 고양이가 보호자 근처에서 가구를 긁을 때 많은 사람들이 훈육부터 떠올린다. 왜 하필 여기서? 라는 말이 절로 나온다. 하지만 수의사 입장에서 보면 이 행동은 문제 행동이라기보다 메시지에 가깝다. 고양이는 발바닥에 있는 분비선을 통해 냄새로 소통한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흔적은 분명하다. 중요한 건 위치다. 고양이는 아무 데서나 긁지 않는다. 보호자가 자주 앉는 소파 옆, 컴퓨터 책상 근처, 침대 프레임 같은 장소를 선택한다. 이건 단순한 영역 표시가 아니다. 이 공간은 의미 있다 라는 선언이다. 그리고 그 의미의 중심에는 보호자가 있다. 이 행동을 긍정적으로 활용하고 싶다면 긁어도 되는 대상을 전략적으로 배치해보자. 예를 들어 보호자가 자주 머무는 공간 옆에 스크래처를 두는 것이다. 방향은 세로형이 좋고 재질은 골판지나 삼줄이 적당하다. 그러면 고양이는 자연스럽게 같은 메시지를 더 건강한 방식으로 전달하게 된다. 절대 소리 지르거나 갑자기 안아 올리지는 말자. 그 순간 고양이는 이 감정 표현은 위험하다고 학습한다. 대신 조용히 지켜보며 긁는 순간 이름을 불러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이렇게 쌓인 경험은 고양이가 가장 취약한 순간에도 보호자를 선택하게 만든다. 그 장면은 보통 잠자리에서 시작된다. 가까이서 혹은 몸 위에서 자는 행동. 고양이가 보호자 옆이나 몸 위에서 잠든다면 그건 감정 표현의 최고 단계에 가깝다. 수의사로서 단언할 수 있는 건 잠자는 고양이는 계산하지 않는다는 점이다. 수면 중에는 경계가 거의 사라진다. 그럼에도 그 위치를 선택했다면 이미 마음속 판단은 끝난 상태다. 특히 배를 보이거나 목을 드러낸 채 잠든다면 의미는 더 깊어진다.
그 부위들은 고양이에게 가장 치명적인 약점이다. 야생이라면 절대 노출하지 않는다. 그런데도 보호자 곁에서 그렇게 잔다면 여기선 아무 걱정 없어 라고 느끼고 있다는 뜻이다. 말없이 건네는 신뢰의 고백이다. 이때 보호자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행동은 의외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다. 괜히 쓰다듬거나 사진을 찍으려고 움직이면 고양이는 긴장을 배운다. 대신 호흡을 천천히 하고 자세를 크게 바꾸지 말자. 그 안정감이 다음 선택에도 영향을 준다. 만약 자주 몸 위로 올라온다면 얇은 담요를 하나 준비해보자. 천과 촉감이 일정해지면 고양이는 더 깊이 잠든다. 이렇게 형성된 수면 신뢰는 깨어있을 때의 행동에도 그대로 반영된다. 특히 몸의 방향에서 그 변화가 드러난다. 등을 보이는 행동. 고양이가 보호자 앞에서 등을 돌리고 앉아 있거나 등을 보인 채 가만히 있는 모습을 본 적이 있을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이 장면을 무심함이나 거리감으로 오해한다. 하지만 수의사로서 분명히 말할 수 있다. 고양이 세계에서 등을 보인다는 건 상당히 큰 결심이 필요한 행동이다. 고양이의 등과 척추 라인은 스스로 방어하기 가장 어려운 부분이다. 시야에서도 사라지고 즉각적인 반응도 늦어진다. 즉, 위험을 감수하는 자세다. 그런 자세를 보호자 앞에서 자연스럽게 취한다는 건 이 공간에서는 경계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했다는 의미다. 그만큼 신뢰가 쌓였다는 증거다. 이럴 때 보호자가 갑자기 뒤에서 만지거나 소리를 내면 고양이는 깜짝 놀라며 긴장할 수 있다. 대신 조용히 옆에 앉아 있거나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것이 좋다. 고양이는 이런 비언어적 동조를 아주 예민하게 느낀다. 말보다 행동이 더 큰 신호가 된다. 가끔 고양이가 등을 보인 차에 꼬리만 살짝 흔든다면 그건 완전한 안정 상태라는 뜻이다. 그 순간을 자주 경험할수록 고양이는 보호자를 더 깊은 관계의 대상으로 인식하게 된다. 그리고 그 다음 단계에서는 눈으로 보내는 아주 미묘한 신호가 나타나기 시작한다. 천천히 눈을 깜빡이는 행동. 고양이가 보호자를 바라보다가 천천히 눈을 깜빡이는 순간 그 장면을 그냥 지나치기엔 아쉽다. 흔히 고양이 키스라고 불리는 이 행동은 수의사들 사이에서도 매우 명확한 사회적 신호로 알려져 있다. 고양이는 불안하거나 긴장할 때 눈을 크게 뜨고 주변을 살핀다. 반대로 눈을 천천히 감는 건 지금 이 순간이 안전하다는 확신이 있을 때만 가능하다. 이 행동은 고양이끼리도 쉽게 보이지 않는다. 특히 관계가 완전히 형성되지 않은 개체 사이에서는 거의 나타나지 않는다. 보호자를 향해 이런 눈짓을 보낸다는 건 너를 신뢰한다는 감정을 조용히 전달하는 방식이다. 소리도 접촉도 필요 없다. 눈빛 하나로 충분하다. 이 신호를 더 깊은 유대로 연결하고 싶다면 보호자도 같은 방식으로 응답해보자. 고양이를 똑바로 응시하지 말고 시선을 부드럽게 둔 채 천천히 눈을 감았다가 뜨는 것이다. 처음엔 어색할 수 있지만 많은 고양이들이 이 교류에 즉각 반응한다.
어떤 아이들은 다가오고 어떤 아이들은 그 자리에서 더 편안히 앉는다. 중요한 건 반복이다. 하루에 한두 번 짧게라도 이 눈맞춤을 이어가면 고양이는 보호자를 감정적으로 안정된 존재로 인식한다. 이 작은 교류는 말보다 오래 남는다. 그리고 이런 신뢰가 쌓이면 고양이는 마지막 단계의 행동을 자연스럽게 보여주기 시작한다. 그것은 예상보다 훨씬 현실적인 표현이다. 선물을 가져오는 행동. 고양이가 무언가를 입에 물고 와서 보호자 앞에 내려놓는 순간 반응은 대개 둘 중 하나다. 놀라거나 당황하거나, 특히 그 선물이 벌레이거나 작은 동물이라면 더 그렇다. 하지만 수의사로서 이 장면을 볼 때마다 느끼는 건 이건 고양이가 할 수 있는 가장 직접적인 애정 표현 중 하나라는 사실이다. 고양이 사회에서 사냥한 것을 나누는 행동은 매우 제한적이다. 어미 고양이가 새끼에게 먹이를 가져다 주거나 강한 유대 관계에 있는 개체끼리만 공유한다. 즉, 선물을 준다는 건 너는 내가 돌봐야 할 존재라는 인식이 깔려 있다. 보호자를 가족 혹은 보호 대상의 범주에 넣었다는 의미다. 꼭 사냥감일 필요도 없다. 양말, 머리끈, 장난감 같은 물건도 같은 맥락이다. 고양이 입장에선 중요한 것을 선택해 전달한 것이다. 이럴 땐 과하게 반응하지 말고 차분하게 받아준 뒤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을 건네자. 박수나 소리는 오히려 혼란을 줄 수 있다. 만약 이 행동을 줄이고 싶다면 사냥 본능을 대신 충족시켜주는 놀이를 늘리는 게 좋다. 하루 한두 번 낚싯대 장난감이나 레이저 포인터로 짧고 집중적인 놀이를 해보자. 그러면 고양이는 본능을 해소하면서도 감정 표현은 더 안정적인 방식으로 이어간다. 그리고 이 모든 행동을 이해하는 순간 보호자의 시선도 완전히 달라진다. 지금까지 살펴본 행동들을 하나씩 떠올려보자. 그냥 귀엽다고 넘겼던 순간들, 조금은 귀찮다고 느꼈던 행동들 속에 사실은 깊은 신뢰와 애정이 숨어 있었다. 고양이는 말로 사랑을 표현하지 않는다. 대신 행동으로, 선택으로 아주 조용히 마음을 드러낸다. 그 신호를 알아차리는 순간 집사로서의 태도도 자연스럽게 달라진다. 이제부터는 고양이가 곁에 머무를 때, 길을 막을 때, 눈을 깜빡일 때 무심히 지나치지 말자. 잠깐 멈춰서 바라보고 존중하고 그 감정에 응답해보자. 작은 행동 하나가 관계를 더 단단하게 만든다. 결국 고양이가 바라는 건 거창한 게 아니다. 이해받고 있다는 느낌 그 한 가지다. 여기서 질문 하나를 남기고 싶다. 당신의 고양이는 오늘 어떤 방식으로 마음을 표현했을까? 그리고 당신은 그 신호에 어떻게 답해왔을까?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를 나눠보자. 이런 깊은 고양이 이야기와 집사에게 꼭 필요한 지식을 계속 배우고 싶다면 지금 바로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켜두자. 고양이와의 삶은 이해하는 순간부터 완전히 달라진다.